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칸트입니다. 오늘은 KBI 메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최대 상반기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죠. 작년에 비해서는 한 243%나 이제 급증한 그런 수치거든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그런 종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전선조합이 우크라 재건에 이제 참여를 모색한다는 소식과 함께 또 KBI 메탈이 주가를 급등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꼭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KBI 메탈은 모터와 자성 철심 생산 그리고 비철금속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특히나 이제 전기차 시장 성장과 맞물려 가지고 모터 부품 등 전장 사업 부문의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회사의 강점 및 성장 동력으로 본다면 전기차 부품 시장의 성장, 그리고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 해외 시장 진출, 그리고 원자재 가격 변동에 따른 대응력 강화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건실한 기업이고 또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 그 무엇보다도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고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응할지, 앞으로 어떻게 큰 상승이 나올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부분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채워드리겠습니다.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각종 자료로 이제 만들어 드릴 텐데 KBI 메탈과 관련해서도 정리된 자료가 있거든요. 그거는 내일 저녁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아침에 들어오시면 내일 자료를 그걸 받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이제 자료를 만들어서 드리면 그거 가지고 투자 방향으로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갈 수 있도록 상세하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자료를 이제 이미 구독자분들은 잘 활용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오셔가지고 적극적으로 좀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 드릴 겁니다. 종목 추천 위주로 좀 해드리고 있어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하고 또 대응을 하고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 일련의 과정들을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희들에 대한 신뢰가 형성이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일단 철저하게 저희를 먼저 검증을 하셔야 돼요. 이제 공부도 하시면서. 그러고 나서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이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그죠? 그러고 나서 이제 신뢰가 형성이 되는 거니까 이 과정은 반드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유튜버들이 다 자기가 최고라고 하니까 그 중에 저희도 이제 똑같은 유튜버 아닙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불손한 그런 유튜브들이 있죠. 그런 목적을 가진 유튜브들이. 그래서 그런 것들은 걸러내야 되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유튜브들은 다 이렇게 철저하게 검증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한다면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어떤 피해라든지 그런 건 없을 겁니다. 뭐 저희는 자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무나 할 수 없는 겁니다. 이 구독자에 드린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칸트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옵니다. 이 채널에서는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리거든요. 앞으로도 그렇게 해드릴 겁니다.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많고 적고 간에 꾸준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유한양행이죠. 그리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추천하자마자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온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들 꼭 한번 살펴보시고 여전히 유효한 맥점에 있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종목 위주로 포트를 구성을 하고, 그리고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뭐 재미난 일들을 많이 만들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자부하고 또 자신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칸트 주식이라 검색해서 오셔가지고 구독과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가 영상 올려드리면 그때그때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잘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여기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중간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짧게 볼게요. 아주 짧게 좀 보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KBI 메탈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마지막에는 늘 그렇듯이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는 이제 100%, 200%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종목이라고 그랬죠. 나왔을 때 무엇보다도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1년에 몇 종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워요. 완전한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이제 모아 가시다 보면은 한 번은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요즘 같은 장에 이제 굉장히 좀 유리하죠. 뭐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계속 모아가기만 하면 한번 수익을 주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이 특별히 드리게 될 텐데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 세력 매집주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만큼은 챙겨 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추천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유한양행이죠. 이건 지난 금요일날 영상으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오늘은 20%가 넘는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렉라자가 FDA 승인을 받았죠. 근데 8월 20일 날 승인을 받았거든요. 원래는 이제 8월 22일쯤에 결론이 날 것으로 봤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났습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저 다른 채널에서는 대응 전략을 긴급하게 좀 알려드렸었죠. 그때 말씀드리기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뒷날 갭 상승을 하게 되면 이런 자리는 단타적인 관점에서 들어가야 된다. 만약에 그리고 이 시초가를 이탈하면 눌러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정리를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그날 바로 이제 그런 흐름이 나왔었고, 그리고 사실 이날 종가에도 이제 드릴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21선이라든지 세력선이 밑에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음봉일 때는 잘 매매를 하지 않죠. 음봉일 때 매매 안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방향성 자체가 하락 방향성이기 때문에 안 해요. 그래서 우리는 상승 방향성으로 돌아서는 걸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승 방향성으로 돌아서는 그 뒷날에 저희가 추천을 해드렸던 거죠. 그때 이후로 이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야 될 때, 기다려야 될 때 그런 걸 좀 구별을 해야 되거든요. 처음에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그런 공부를 좀 해 가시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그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종목 꾸준히 받고 싶거나 또 그 다음에 종목 추천을 받고 싶고 또 맥점을 좀 공부해 나가고 싶고 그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뭐 함께 그렇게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려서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죠. 좀 눌러줄 걸 생각하고 좀 길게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 다 소화를 하는 그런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죠. 역사적 신고가가 나온 종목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종목은 힘이 강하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상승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뭐 확률이 반반 50대 50 정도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하기는 좀 애매하고 나중에 눌러줄 때라든지 아니면 돌파하는 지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공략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제 알려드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구간에 있을 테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오늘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5일선을 타고 또 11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염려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이렇게 좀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가능성도 여전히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 중에 이제 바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이제 스윙적인 관점에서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중장기적으로도 좀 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이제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텔레그램 채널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이 흐름이 좋죠. 좀 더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서부터 계속 이 111선이거든요. 이 셀트리온인데 이 위에서부터 이제 모아 가시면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좋은 상승 흐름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이건 텔레그램 채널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거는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더라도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반기 때 북미 지역으로 짐펜트라의 매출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 짐펜트라의 매출만 해도 25년에는 한 1조 정도 나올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올 하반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성장해 가는 그런 기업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계속 체크해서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지금은 좀 매수하기가 좀 애매한데 나중에 다시 매수 맥점이 나오면 또 텔레그램 채널에서 또는 영상으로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하고 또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동인베스트입니다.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마다 이제 상승이 나왔었고 여기서는 살짝 밀렸습니다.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갑자기 급락이 나오면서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얼마 전에 다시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장중에 꼬리 달리고 내려왔지만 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죠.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종목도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굉장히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하는 그런 1차적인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죠. 그리고 2차 파동이 이렇게 크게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종목이에요. 이거는 한전 KPS죠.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 오늘은 3%까지 상승을 했다가 꼬리 달리고 살짝 내려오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른 차트를 보면 이 세력선을 다시 돌파한 그런 형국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좀 더 눌러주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수익 구간에 있으니까 우리가 좀 대응하기가 쉽죠. 그죠? 어차피 손해보고 파는 게 아니니까. 사조산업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두 번에 걸쳐서. 그리고 여기서 이탈할 때 조심하자고 그랬죠. 여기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뭐 이렇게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대응하신 분들은 충분한 수익 구간에 있을 겁니다. 수익을 이제 내고 이제 다른 종목에 이제 들어가셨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맥점을 찾아서 공략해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그런 기법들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꾸준히 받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들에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 추천주를 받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문자 추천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텔레그램 채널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공부하고 수익 남길 수 있을 정도는 드릴 테니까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종목명 있죠. 오늘 추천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앞으로 추천해드릴 종목들, 그런 것들은 종목명을 정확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그 해당 종목에 대해서 문자로 매수 대응, 매도 대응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좀 여유가 있거든요. 근데 좀 있으면 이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모든 걸 이제 앞으로 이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 지금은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채널에서 그렇게 함께 같이 성장해 가는 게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구독자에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실 때 지금 보고 계신 채널뿐만 아니라 칸트 주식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KBI 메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좋은 흐름이죠. 너무나 매력적인 그런 흐름 속에 있습니다. 전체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완전한 바닥 보이죠. 그런데 여기 속에서 이제 파동은 굉장히 큰 파동입니다. 너무나 많이 내렸기 때문에 하나의 이제 선처럼 보이는데 굉장히 파동이 좀 큰 파동이 있긴 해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 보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바로 이 거래량들이죠. 이 거래량들 때문에 우리가 특히나 더 주목을 많이 하는 겁니다. 바닥권에서 엄청난 거래가 터졌죠. 그 앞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집중되었다는 것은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이제 봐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세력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죠. 이 물량들, 이 돈, 엄청난 돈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리고 이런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이제 끌어올렸기 때문에 엄청난 돈을 썼단 말이에요. 그 세력 입장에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할 수밖에 없죠. 그러고 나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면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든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든 뭐 그렇게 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하는 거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그것도 말씀드리지만 투자에 있어서 대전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개미들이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죠? 그거는 우리가 인정을 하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뭡니까? 세력이에요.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세력의 존재 유무와 그들의 움직임을 계속 파악을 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점검을 해가야 됩니다. 중간중간에 계속 거래가 들어왔죠. 여기서 큰 파동이 한번 나왔는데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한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엄청난 거래가 동반되면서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죠. 그 최근에 또 흐름을 보면은 주가를 끌어올릴 때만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그죠? 엄청나게 물량이 들어오고 이렇게 조정을 줄 때 또 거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흐름도 굉장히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한번 올렸죠. 그죠? 그 조정을 줄 때 며칠에 걸쳐서 조정을 주고 거래가 없습니다. 또 하루 만에 또 올렸죠. 그죠? 그리고 앞에 매물을 또 소화를 하고 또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조정을 주고 또 한 번에 또 끌어올려 버리죠. 그 며칠에 걸쳐서 또 조정을 주고 또 한 번에 끌어올려 버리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뭐 텔레그램 채널에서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얼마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이 매수세가 강하다는 뜻이에요. 매수세가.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세력이 다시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뭐 최근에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자리를 잘 지켜주고 최근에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죠. 크게 이제 빠진 건 없단 말이에요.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파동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지금 111선에서 지지하고 이제 다시 올리고 있죠. 이제 골든 크로스는 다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탈할 수도 있었는데 이탈하지 않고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장기 이평선 61선 위로도 이제 올라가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부터 관심 안 가질래 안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번 상승하게 되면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일단 그게 이제 상한가 영역이죠. 한 30% 범위 내거든요. 올라가게 되면. 그럼 일단은 여기서 어떻게 주가가 형성되는지를 우리가 계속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조정을 좀 주고 이렇게 소화를 시키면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강하게 뚫어버리면 강하게 이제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그런 자리예요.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오늘 잠시 오전에 음봉으로 좀 빠지긴 했지만 양봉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내일 오전에 어떻게 대응할지가 좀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시초가가 어디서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또 판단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고, 또 호가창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좀 기다리고 갈지 바로 적극적으로 매수할지 그 판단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KBI 메탈은 내일 오전에 저희가 정확하게 짚어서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요. 저희를 믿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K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K. 그러면은 저희가 KBI 메탈로 이해를 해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함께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저희 텔레그램 채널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정보가 있으니까 훨씬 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 데 도움도 많이 되고, 또 종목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각종 자료도 드리고, 각종 기법이라든지 노하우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죠. 잊을만 하면 이제 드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학습을 해 나가는 거고, 그러면서 성장을 해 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 다 공략을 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다른 종목하고도 비교해서 아, 이 종목이 더 좋다 그렇게 해서 또 공략도 해가야 되고, 차트만 보고도 바로 1초 만에 답이 나와야 돼요. 기준이 있으면 그래 1초 만에 답이 나옵니다. 제가 하루에 몇 종목 보는지 아세요? 몇백 종목 봐요. 근데 그거 다 보는데 10분도 안 걸립니다. 그 중에서 골라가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는 자리에 이렇게 흘러내린 자리에서 우리가 안 보죠. 그죠? 이런 걸 뭐 0.1초 만에 흘러내버리죠. 그러고 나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가 있는 게 딱 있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만 이제 골라서 다 찾아가는 거예요. 그럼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그럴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또 문자로 추천주를 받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문자 추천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이 구독자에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해주실 때 지금 보고 계신 채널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칸트 주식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다른 거 없어요. 이 구독 하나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같이 성장해 가도록 합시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가다 보면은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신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쉬워요. 일단 이것도 전체 차트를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는 이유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거죠. 그래서 힘을 이해하고 또 그 다음에 어느 지점에 있고 우리가 지금 현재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인지 아니면 추세가 흘러내리는 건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제 완전한 이제 저점 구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는 다중바닥인 같은 경우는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되어 있다가 지금 현재는 정배열되어 가고 또 수렴이 완전히 된 거거든요. 수렴이 되었다는 뜻은 뭡니까? 반드시 올라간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수렴이 되면 어떤 변화가 와요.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읽고 가는 거죠. 근데 이 전체적으로 다중바닥에서 이제 수렴이 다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거죠.
이것을 이탈하는 것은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굉장히 이 기업이 이제 문제가 있다, 뭐 그렇게 이제 볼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기업은 지금 올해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 그리고 내년에는 한 5배 정도의 매출이 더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성장해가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으면서 장기 이평선들이 다 모아졌고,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보면 이제 최근에 장이 안 좋았다가 빠르게 회복을 시켰죠. 그리고 112일선 위에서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올라가게 되면은 물론 이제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1차적으로는 이 앞에 이제 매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보통 가지는 잘 않아요. 보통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 영역이라든 이런 라인에서 우리가 좀 대응을 좀 해가야 돼요. 만약에 추세가 좀 꺾인다 그러면 눌러주는 흐름이 나오면 정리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계속 가져가도 괜찮죠. 그렇지만은 이왕이면 수익을 챙기고, 또 이런 구간에서 내려가는 구간에 있어서는 다른 종목으로 공략해서 또 수익을 챙기고, 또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다시 공략하고 그렇게 좋죠. 근데 여기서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 그냥 계속 가져가면 돼요. 그런 것까지 저희가 판단을 다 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떤 종목인지 알아야 되니까 저희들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구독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고, 칸트 주식이라고 검색하면 저 채널 나오니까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상세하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대응 전략까지도 알려드리고 계속 대응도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자로 좀 해드리고, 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같이 이제 대응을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반드시 구독을 좀 부탁드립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